니 사료 먹어, 니 사료. 순디야, 고민 있어? 왜 이렇게 한숨을 푹푹 쉬어? 엄마 미안. 어, 순디 어디야? 아픈 거 아니지? 순디. 아이고. 어. 근데 이거 하나로 하는 건 너무 오바겠지? 에이, 웬만하면 안 자르고 그냥 <laughs> 귀찮아서 하고 싶어. 두께가 애매한데. 아! 아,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뚜루 뚜루 뚜루. 예. 그치.
계피가루 너무 많이 넣었는데. 아! 덮. 응? 아이고, 수고했다. 이 강아지 털도 좀 많이 잡아줘가지고. 응, 기다리고 있었어. 어, 좀 피곤한가 봐, 순디야. <laughs> 어? 안 들어올라 그러면서. 자, 들어가자. 옳지. 손 씻고 왔어요. <laughs> 어, 아이고, 아니야. 자리 잡고 있는데 그렇게 팍 떨어지면 어떡해. 오. 순디 안 돼. 강아지 초콜릿 먹으면 죽어. 안 돼. 초콜릿 안 돼. 응?
뭘 고르시는 거예요?
어. 빨리 내놓자. 방 안에서 쏟으면 큰일 나. 순디야! 앞에 밭은 땅 파면 뭐라 하니까 <laughs> 뒤에 와가지고.
어허! 순디! 순디야! 마늘 죽어! 나와. 이리 와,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, 순디야. 어? 추워가지고 내복을 입었더니 좀 덥네요. 아까 아점 먹은 게 너무 열량이 많다 보니까 배도 안 꺼지고 그래서 일단 배를 좀 꺼트려야 돼. 저녁에 대창 먹어야 되는데. 아, 내복을 괜히 입어가지고. 순디가 이런 기분일까? 아, 정말 이 길은 끝없는 오르막이에요. 끝없는 오르막. 아, 진짜 높이가 느껴질 정도로 경사가 엄청나게 심해. 아, 저기도 집이 있다. <laughs> 오, 예! <laughs> 순이야, 끝내줘. 둘레길 따로 필요가 없네. 일로 가자, 이제. 더 이상 끝도, 끝도 없다, 길이. 지금 세 시 반이라서 돌아가야 돼. 그래야 해지기 전에 집에 가지. 가자. 너 다람쥐 못 잡아. 다람쥐가 얼마나 빠른데. 참나무가 많다 보니까 다람쥐가 되게 많네요. 오늘 특히 또 많이 보이네. 순디가 난리 났어요, 지금. 엄마 간다. 야, 농락 당하지 말고 빨리 와. <laughs> 못 잡는다니까. <laughs> 더워가지고. 아, 하긴 나도 덥다. 내복 입고. 아, 산책을 세 시간이나 했는데 배가 안 꺼져. <laughs> 아, 누텔라의 힘이란. 어. 아. 아우.
응, 응. 옳지. 기다려. 어제 사준 장난감인데. <laughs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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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오! <laughs> 하루 만에 그냥 촬영도 못했는데 작살냈어. 오호! 내놔. 곱창, 대창, 염통. 근데 문제는 배가 저냥. 일단 샤워를 좀 하고. 아, 점심에 잘못 먹었어.
없어요. 여기에 컵으로 물을 네 컵.
아무래도 귤을 좀 먹어야 되겠어요. 입맛이 돌아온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어차피 다 쪼그라들 거예요. 아, 조금만 할 거 그랬나? 어, 어. 이 맛이지. 아, 소스가 맛있네.
두 달이에요. 아니, 부채를 너무 개떡. 이해가는데.
아, 엄마 라면 갖고 왔어. 이런 약간 짭조름한 김치랑 먹을 때는 그 라면 물을 조금 더 잡아주세요. 그래야 먹을 때 딱 간이 맞거든요.
확인해 보시죠. 이게 뭡니까?
근데 요즘은 밖에 나와도 장 걸어놓고 알칸으로 갈게.
아까
어?
제가 돕고 싶어요.
백십오 마음이 고마운데
아, 배불러.
상납금 장부고요.
그 김성욱 대표가 못 이루고 회사까지 따라가죠. 그 뭐야? 안 했지. 유명하시던데 뭐 사람들이 다 알려주더라고. 안 했잖아요.
이 박스는 세네. 잘 안 뽀사지네. <laughs> 단띠야, 이거 내가 너랑 밤에 놀려고 산 건데 자꾸 순디 갖다 주면 어떡해. 순디 이렇게 해가지고 못 쓰잖아. 밥을 하자, 밥을. 순디야, 너한테 안 부딪혀. 피해서 간단 말이야. <laughs> 네가 그렇게 겁내서 안 움직여도 돼. 밥 먹어라, 밥 먹어. 고생했다. 어. 아이, 귀여워. 응. 안 힘들어? 꽤 오래 입는다, 너 그러게, 그렇게 해가지고. 우리 순디 백만 불짜리 엉덩이 됐네. 어때?
자, 일 위 왕조의 구축보다는 자, 미국인들이 친근하게 여긴다는 실란트로
아, 파랑 좀 넣을걸.
놀랍게도 단 일 년 만에
어, 순디!
한국의 과일 소주 술빵의 기름을 흡수하지 않게 하려고 수많은
아! 아, 단디야 왜 나 물어? 아! 왜 이러노, 얘 또. 아, 왜? 아, 응. 갔다 올게. <laughs> 그렇지. 요새 이게 집 뒤쪽으로 공사 중이어가지고 네, 눈 올까봐 모래 주머니도 다 갖다 놓으셨어요. <laughs> 아, 여기도 뭐 했네. 보니까 저기 안에 <laughs> 누가 또 사세요. 위로 올라갈 거야? <laughs> 네가 정해봐. 밑으로 갈 거야? 어, 위로 갈 거야. 여기는 돌 떨어질까봐 이렇게 다 망호를 해놨어. 신기야, 너 이러다가 저기 윗마을까지 가겠다. 돌 너무 많이 왔는데? 집에 가야 되지 않을까? 또, 뭔 풀떼기. 오. 가. 집에 들어갈 거야. 자, 천천히 먹. 옳지. 단디 하지 마. 오백십사 그램인데 얼마 안 돼 보인다. 이거 갑자기 왜 온 거야? <laughs> 응. 너 먹는 거 아니야. 너 사료 먹어. 사료 먹으면 간식 줄게.
오레 하나 더 뿌리고. 순비야, 니거 아니야? 자꾸 왜. <laughs> 순비야, 니거. 아, 우리 순비가 왜 이럴꼬? 내가 샀지요.
마마.
아, 이거 노란색 잘못 산 것 같은데 노란색 맛 없, 없는 건 좀. <laughs>
그럼 저 자식이 나가는 길은 가지 않게 해야지. 벌하고자 한다.
웰던이다.
저의 모친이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?
아프면 아픈 티 내거라. 아, 내가 보진 않았지.
음.
대군이 주상전하의 친자가 맞는지 확.
그 모든 걸 버릴 수.
지났어? 어, 잡채 많이 안 했는데. 갖고 와. 옳지. 글로 굴리면 안 돼. 옳지. 혼자 먹기 너무 많아가지고. 단디야, 궁디랑 잘 놀고 있어? 어, 와 있다. 깔맞춤. 아이 안전해. 우리 기 안전하게 있어.
아, 왜 갈비 먹냐고도 물어보지.
응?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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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골목을 다 메워야 돼. 바에서.
그냥 저거 표시한 거야?
윈스차였어요?
범죄 스릴러를 만들어.
할아버지한테 잡혔어.
손지도 왔어.
어.
아이고, 저 이게 내 옷 좋은 옷. 아이고, 안 돼. 이거 이마 비싼 옷이라. 뭐 칠사 칠사 저런 거 뭐 안 되었어. 돈 들이 감시로.
대추다.
아니 다 했어. 어머! 어,
그래, 그렇지.
이게 다 세척돼서 온 거라서. 어. 생일상에서 컴.
갔다 왔대. 이건 뭐야?
어, 그거 초 아니야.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자, 손, 손!
뭐라 고맙다.
엄마도 무조건 우와!
자.
우와!
<laughs> 아우 감사합니다. 얼마나 간보고. 오 많은데 요새 청소해갖고 벌고 시사하러 가서 벌고 해갖고 내 다 주는가 봐. 고생해.
칠십사 년 동안 산다고 고생.
<laughs> 내 의지대로 태어난 사람이 어디 있노? 그 사람 까기 엿봤더만 자자나이. 자자나이 찰밥할 때는 좋을랑은 몰라. 그러니까 <laughs>
응, 와 크다.
음, 나 그런 게 이제. 아이고, 이거 뭐야 되겠다. 만날 음력으로 하고.
나도 잘 먹었어. 어머!
시월 달에 소띠가 일도 안 하고 일 다 지내가고 가을 싸.
아, 아 근데 왜 그렇게 고생하냐고 그래?
응, 가을. 옛날에는 소를 짚을 먹였다 아이가.
응.
그런 게 집 먹을 거 많이 재놓고 또 열심께네 얼마나 편안한 시간이고.
응. 아, 잘, 잘 시간이고.
그래. 그런데 와주는 거야. 그래 지금 내가 그 지금 지금은 거기라.
운동 가셨어, 운동. 할머니 옆에 딱 가서. <laughs> 벌써 사라졌다. 단디랑 똑같이 생겼다.
옳지. 아이고, 잘한다. 올라가. 옳지. 옳지. 여기도 공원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<laughs> 시골 공원은 다 이래. <laughs> 와, 벌써 배추 뽑아서 김장하셨나 보다. <laughs> 와, 이거 무슨 나무지? 정성스럽게 심어 놓으셨네. 진짜 땅만 있으니까 이런 데도 심으시는구나. 오, 오. 아, 순디야, 천천히. 아, 아, 순디야, 천천히. 어, 어, 이게 너무 아프다, 이게. 아, 와, 땀이 식었다, 형. 아, 이 생각보다 아프구나. 반드시 한 개만. 어묵은 두 장만. 만두 한 개, 두 개. 여기도 넣고, 그래서.